허리를 삐끗하셨다고요? 근데 염좌라고요? 그거 허리 디스크일 수 있습니다. 저희 병원에도 허리 삐끗하셔서 내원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이런 분들 사실 진단해보면 허리 디스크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내가 허리 디스크인지 아닌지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들, 그거 좀 알려드려 볼게요. 크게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아파졌다. 살짝 아팠었는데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까 더 아파졌다. 이 부위, 이 부위가 평소에도 자주 아팠었다. 오늘 알려드린 것들이 허리 디스크, 허리 관절의 특성 때문에 나타나는 특징들입니다. 이 부분은 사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히 진단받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급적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이 외에도 자가진단해 볼 수 있는 포인트들이 몇 가지 더 있으니 그 부분은 본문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